네, 제가 이제 유튜브에다가 RSI 이제 보조지표를 이용한 어, 매매법을 어, 설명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RSI 이제 매매법은 자, 기준선 오십 선 돌파 때, 그 다음에 어, 과매수 구역 혹은 이제 과열 지역으로 어, 진입을 할 때 여기서 이제 매수 타점을 좀 잡아야 된다. 어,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어, 신호 수식으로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오십 선 돌파할 때, 오십 선 돌파할 때 나오는 신호, 그 다음에 어, 과매수 구간을 어, 진입할 때 어, 이런 신호가 뜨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진입하려다가 말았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오십 선 이제 돌파했던 부분, 어, 이렇게 한번 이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는데 이 좀 신호가 좀 빨리 나오게끔 했어요. 왜냐면 어차피 돌파하는 이 구간인데 정확하게 오십을 이제 돌파할 때 신호 같은 경우는 늦을 수가 있으니까 아, 육십오를 돌파할 때, 아, 아니 사십오를 돌파할 때 신호가 나오게. 그럼 여기 추세가 나왔죠. 그 다음에 육십오를 돌파할 때, 어, 신호가 미리 나왔죠. 자, 여기도 보시면 여기 이제 육십오를 이제 돌파할 때가 보니까 아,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러면 미리 잡아서 어, 여기서 뭐 종가로 대응했다고 하면 뭐 이런 이제 어, 짧은 상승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종가로 대응했다고 하면 여기 짧게 상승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이제 요 자리에 있죠, 지금. 어, 이렇게 해서 어, 신호가 나오겠습니다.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매수 신호 발생.
다른, 다른 종목도 보시면 여기서 이제 신호가 나왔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신호가 나왔을 때 한번 뭐 눌림목 매수를 할 수 있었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 부분이 신호가 나왔을 때 이렇게 눌림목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는 일봉으로 십일을 쓴다고 했죠. 또 이런 식으로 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어 이제 이렇게 돌파했을 때 보면 여기가 해서 됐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지금 이렇게 된 거죠.
매수 신호 발생.
아직 과매수 구간으로 가지는 않았지만 어, 지금 이렇게 신호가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를 이제 돌파할 때는 신호가 나온 거죠. 신호가 나왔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역배열이기 때문에, 어, 좀 더 이제 배열이 바뀔 때도 늦지 않다. 어, 지금 이건 하나의 이제 매집봉이라고 한번 보고, 어, 이후에 이제 배열이 정배열로 바뀌고 눌림목이 나왔을 때 그때 매수해도 늦지 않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이런 거는 이제 매수해야죠. 자, 이게 알에스아이가 과열 지역으로 갔을 때 여기가 됐으면, 어, 종가 베팅 가능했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종가 베팅 가능하죠. 이 부분이 종가 베팅이 가능합니다. 자, 이거는 아직 배열이 안 됐죠? 그럼 배열 바뀌었을 때 해도 돼요. 자, 배열 바뀌었을 때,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어, 매수해야 되죠.
매수 신호 발생.
이건 종가 베팅 가능했습니다. 자, 배열 바뀌어야 되죠. 신호 나왔는데 배열 바뀌어야 됩니다. 자, 배열 바뀌어야 되고요. 배열 바뀌어야 됩니다.
매수 신호 발생.
자, 이런 거는 종가 베팅 해도 됩니다.
매수 신호 발생.
자, 여기 보면 배열 바뀌어야 됩니다. 배열 바뀌어야 되죠. 자, 요거는, 어, 종가 베팅 가능합니다. 그렇죠?
매수 신호 발생.
자, 종가 베팅, 종가 베팅 가능하죠. 지금 배열이 많이 바뀌었어. 이거는 덕산 네오룩스 같은 경우 이런 걸 매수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배열 좋고, 어, 추세 좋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어, 이렇게 나왔던 거죠. 그러면 육십오를 좀 돌파했던 이 부분, 여기서 눌림 나오더라도, 어, 이 부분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요 신호 수식 두 가지를 커뮤니티 게시판에다 올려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